안녕하십니까. yesTV 뉴스입니다. 이 시간 전해드릴 첫 소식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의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기장 근처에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전통시장을 알리는 상품관이 문을 열어 일주일 새 6만 명 이상이 다녀갔는데요. 글로벌 마케팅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대한민국의 중소기업과 전통시장 우수 제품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2018 페스티벌 파크 강원 상품관. 올림픽 경기와 함께 또 다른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림픽 덕분에 여기 강원 상품관에 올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됐는데 일단 오니까 한국을 연상할 수 있는 다양한 상품들이 많고 외국인들이 오면 좋아할 수 있는 도자기라든지 아니면 한복 같은 관련 컨텐츠라든지 이런 게 많아서 볼거리도 많고 우리나라 사람 아니면 외국인 할 것 없이 다들 좋아할 만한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상품관 한쪽, 한 젊은 여성이 카메라로 뭔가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There are many things you could do here, but my personal favorites are the traditional bits, the ones where you can listen to the live performances as well as experience the tea ceremony. And you know the corner where, remember the corner they had the street food? Oh, so tasty.
미국인인 미나 씨는 유튜브에 여행 전문 개인 방송 채널을 만들어 운영 중인데요.
There's a green bean paste in that.
미나 씨에게 이곳 상품관은 한국의 문화와 상품을 한눈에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더없이 좋은 방송 소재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국내 우수 상품을 전 세계인에게 판매, 홍보할 수 있는 페스티벌 파크 상품관. 690여 업체가 참여한 가운데 약 3,000개 품목이 방문객들을 맞습니다.
저희 제품은 현재 있는 조명 제품이 아니고 스마트폰을 사용한 미래의 조명 시스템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고, 이번 평창올림픽을 기해서 많은 외국인들이 평창을 방문하게 됩니다. 이때 많은 저희 제품을 소개하고 전 세계 향후에 전 세계의 제품군을 리딩할 때 그때 많은 도움을 얻고자 본 전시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페스티벌 파크는 개관 일주일이 지난 현재 방문객 6만 명을 훌쩍 넘기면서 글로벌 마케팅 열기가 갈수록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올림픽 공식 판로를 얻을 수는 없지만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전통시장에게 이번 올림픽 특수는 놓치기 아까운 절호의 홍보 기회입니다. 정부 차원의 지원도 이루어지면서 홍종학 중기부 장관은 지난 9일 참여업체 전시 판매관들을 둘러보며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홍 장관은 중소기업 관계자들과 즉석 간담회도 가졌는데 참석자들은 인력 조달과 자금, 해외 수출 등에 대한 지원 확대를 건의했습니다. 한편 연예인 김흥국 씨도 이곳을 방문해 전통시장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나눴습니다.
제가 지금 이 전통시장 살리는 전통시장 장관입니다.
네네. 아이고, 잘 부탁합니다.
아니, 제가 잘 부탁해요.
<laughs> 열심히 좀 홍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번 상품관 전시는 전통시장 홍보에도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30년 만에 올림픽 개최, 그와 함께 찾아온 글로벌 마케팅의 기회. 전 세계가 올림픽 경기뿐 아니라 우리나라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전통시장의 상품도 주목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